자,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. 같은 옷이라고 전 영상과 같은 그런 느낌 아닙니다. 새롭게 돌아왔습니다. TAGO 리뷰 시간입니다. 지금 볼 영상은 2018년도 MAMA 콘서트 BTS 스테이지 영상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어김없이 김 박사님, 홍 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. 인사하시죠.
어이씨가
좋다.
잘한다. <laughs> 네, 그러면 바로 영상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
실황이구나, 실황.
와우.
등장부터가 오, 삼고무. 오, 진짜 멋있다. <laughs> 이야, 진짜 액자 같다, 액자.
부채춤. 약간 한량무 느낌도 있고.
와, 테마가 있네. 아하.
오.
사자춤.
와,
야, 의상도 완전 한국적이야.
아, 춤 진짜 잘 춘다.
춤이 그냥 잘 추는 게 아니라 너무 잘 추네. 아, 멋있어.
오.
따라란. 어떤 느낌일까요?
오.
와,
열심히 좋다다 진짜.
잘 싸우는다. 그냥 무대를 제압하는.
대단하다 대단해 진짜. 경이롭다. 제가 봤을 때 이 IDOL의 이번 이 퍼포먼스는 종합 선물 세트다.
네, 2018년도 퍼포먼스는
2018년도에 했던 이 퍼포먼스는 저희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 종합 선물 세트다. 정말 안 나온 게 없어요. 처음에 탈춤 나오고 삼고무, 부채춤, 와, 이런 것들을 너무 조화롭게 잘 섞은 것 같습니다.
이런 무대 연출과 구성을 보면은 정말 누구라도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중간중간에 가사 중에 막 덩기더 쿵 더러러 얼씨구 좋다라는 가사들이 나오는데 이게 다 우리 전통 국악에서 나오는 용어들입니다. 그 얼씨구는 우리나라에서 추임새라고 하는 건데 만약에 외국에서는 브라보 이런 느낌을 우리나라에서는 얼씨구 좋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. 그런 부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덩기더 쿵 더러러는 우리 한국 장구 장단에 나오는 덩기더 쿵 더러러 이 장단의 그 용어를 가사에 넣은 거죠. 덩기더 쿵 더러러, 이 부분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.
우리나라 전통을 가지고 이렇게 접목을 시켰는데 이렇게 멋있게 만들 수 있다라는 자체가 너무 놀라웠던 것 같아, 나는.
네.
특히나 맨 처음에 나올 때 이 삼고무? 그러니까 세 개 북을 놓고 치는데 이게 조금 발전된 작품이 지금으로서는 오고무라는 작품이 또 활용되고 있거든요. 5개를 북을 놓고 치는 무용.
근데 여기서 삼고무가 들어갔다는 것도 되게 인상 깊었고 중간에 또 부채춤이 나오죠.
네. 네.
또 부채춤의 그 특성도 다 가지고 있어요. 부채춤에서 또 가장 중요한 게 파도 타기고 원을 만드는 건데 그것들도 다 나왔고 또 저희 그 농황이 나오죠.
파도 타기. 네. 그렇죠. 그렇죠.
사물놀이가 나왔었는데 거기에 또 사자 탈춤도 나오고 거의 마지막에는 12발도 나온 걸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어요.
맞아요.
굉장히 긴 상모, 크게 돌리는 상모도 나온 걸로 기억하고 있고 또 이 멤버들이 중간에 안무 중에 자반 뒤집기를 또 해요.
맞아요. 맞아, 맞아.
굉장히 고난이도 기술인데 그거 하는 거 보고 너무 놀랐어요, 저는.
그렇죠. 네, 그걸 잘 녹였어요. 그렇죠.
네.
촌스럽지 않게 정말 멋있게 잘 녹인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 2년 전 영상인데도 불구하고 다시 보는데도 전혀 2년 전 영상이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. 와, 노래도 너무 좋았고 저는 이거를 자주 보긴 했어요. 자주 봤는데 굉장히 볼 때마다 새롭고 또 더 재밌고 보면 볼수록 뭔가 하나씩 더 찾게 되는 것 같아요. 뒤에 영상도 굉장히 한국적인 그런 미가 넘쳤고
그리고 여기 이 영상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다 이렇게 화제가 되고 나서 제가 2019년에도 이제 해외 투어를 많이 갔었는데 인식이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았어요. 거기 BTS 뮤직비디오에 나왔던 그 퍼포먼스에 나왔던 그거 아닌가? 이러면서 저희를 대하는 그 모습들이 좀 더 많이 뭐랄까 달라졌다고 해야 될까?
그러니까 이제 외국 그 분들도 한국의 문화에 대해서 오히려 우리보다도 공부를 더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문화나 역사에 대해서도 잘 알고 더 쉽게 또 편하게 다가와 주실 수 있는 거지. 그런 부분들이. 근데 굉장히 오히려 우리가 해외 분들한테 본받아야 될 점들은 그런 거야. 우리나라 역사와 문화를 더 많이 알고 계셔, 우리보다.
네, 저도 이게 정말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게 아까 형님들이 말씀하셨던 거랑 비슷한데 사실 저희 이런 국악이나 전통 음악, 전통 예술을 이 업계에서 일하시는 분들 중에 가장 많이 얘기가 나오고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
어떻게 하면은 일반 대중들, 일반 국악을 전공하지 않거나 접하지 않아본 일반 시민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좀 더 가깝게 다가가고 더 많이 알릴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을 많이 해요.
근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유명한 가수나 연예인들이 나와서 같이 함께 콜라보레이션 작품을 만들거나 또 이렇게 홍보를 하는 것인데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장르가 다 나오는 이런 노래, 음악 작품을 만들어서 이제 해외로 많이 알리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예, 해외에 계신 분들이 더 많이 알게 되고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저희에 대한 인식도 많이 달라지고 해서 저는 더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는 말할 수 있다. 사실 저희가 이 BTS님들이 신인 시절에 저희와 함께 공연을 했었습니다. 근데 같이 대기실도 쓰고 그때는 서로 서로를 모르는, 그래서 인사만 나누고 했었는데 그 뒤로 이렇게 대성을 하게 돼서 이제는 너무나 놀랐습니다.
어쨌든 한번 오늘도 한번 박수를 한번 또 줍시다, 우리. 우리 또 자랑스러운 또 BTS 분들이 앞으로 더 훨훨 날 수 있게끔 박수를 보내드립니다. 네, 오늘 마무리를 지을까요?
네.
네. 여러분, 오늘도 아주 즐겁게 타고 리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다음 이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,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김 박사님, 홍 박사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